선택하세요. 우리 3번 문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혹시 나는 정답을 3번으로 했다. 있니? 정답 3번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을 리가 없을 텐데 <laughs> 3번이 있을 텐데. 자, 3번에 별표 치시고요. 5번에 별표 치겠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오답이 3번이었고 그 다음에 정답이 5번이었어요. 왜 3번을 찍으면 안 되는지, 왜 정답이 5번인지 나랑 같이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일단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부터 한번 살펴볼게, 얘들아. 봐봐. The early nurturing 이란 표현. Early nurturing. 초기에 뭐 해주는 거야? 양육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후에 flowering, 뭐 하는 거지? 꽃이 자라라 피는 거죠. 초기에 양육을 해주고 이후에 꽃이 피는 거래요. 초기에 양육. 여러분들, 제가 이제 2월 17일에 딸이 출생이 됩니다. 아, 대박이죠. 박수 한번 칠까요? 제가 이제 딸이 출생이 돼요. 아, 이제 딸이 출생이 되는데 초기에 뭐 할 거야? Nurturing, 양육을 하기 시작을 할 거야. 그쵸? 이후에 뭐 할 거야? Flowering, 번성하고 꽃을 피기 시작할 거야. 무엇이요? 과학이요. 그럼 지금부터 뭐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 돼? 과학이 어떻게 시작이 되고 과학이 어떻게 발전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찾아주면 되겠네. 그쵸? 정리해보자, 얘들아. 과학의 시작과 발전은 밑줄입니다. 이것이 바로 밑줄이야. 여기에 대한 정보를 찾아볼 거야. 과학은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가. 가볼게. 봐봐. 자, according to renowned French scholar. According to renowned French scholar. 잘 알려지고 저명한 프랑스 학자에 따르자면요. 여러분들, 이 평가원 글이라고 하는 걸 읽어보면요, 이런 표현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누군가의 의견에 따르자면요. 특히 앞에 유명한, 저명한의 뜻을 되게 많이 붙여요. 왜 이런 사람들의 말을 인용을 하는 걸까? 한번 생각해 본 적 있니? 왜 이런 사람들의 말을 인용을 할까? 왜 인용할까? 어? 뭐라고? 뭐 하려고? 내 의견에 설득력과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서요. 이게 심리학적으로 권위의 법칙이라고 하거든. 사람들은요, 되게 손쉽게 권위에 굴복하고 권위에 순종하는 경향이 있다. 서울대 식품학과 교수가 우유가 좋다고 얘기해. 그럼 어때? 아, 내일부터 우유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되죠. 똑같습니다. 글을 쓸 때에도요, 내 글에 권위를 부여하고 설득력과 타당성을 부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서 갖다 붙이시면 돼요. 가볼게. 이 말을 한번 따라가 보자. 저명한 프랑스 학자에 따르자면요, 이 인간 인구의 크기가 성장하고 복잡성이 증가하는 것이 driving force, 원동력이래요. 무엇의 원동력? 과학이 진화하는 원동력이래. 자, 지금부터 색깔 바꿔서 밑줄 쳐볼게. 과학이 진화하고 성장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인간 인구의 크기와 복잡성이 성장을 해 있어야 돼. 즉 인구의 크기가 상당히 크고 복잡해야 돼. 그래야 과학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가 있는 거야. 초기에 아주 작은 공동체들은요, 반드시 자신의 모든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노력을 어디에 쏟아부어야 돼? 생존하는 데 쏟아부어야 했을 거야. 내일은 어떻게 살아갈까? 내일은 뭐 먹고 살지? 이런 데다가 에너지를 쏟아부었을 거라고. 이 작은 공동체 사람들의 생각은요, 오직 음식과 종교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을 거야. 맞죠? 자, 근데 공동체가 점점점 어떻게 해나가? 커져가, 크기가. 그러면서 몇몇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시간이 있어? 자기 스스로의 삶을 성찰해 볼 시간이 있어. 다른 사람들과 토론하고 대화할 시간이 생겨. 남들은 열심히 일하는 동안 지배 계급이 발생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들은 발견해낸 거야. 뭘 발견했어? 그들이 사건을 더 잘 이해하고 현상을 잘 더 예측할 수 있다고 발견해냈어. 만약 그들이 뭐 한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편견을 감소시키고 이러한 열정과 편견을 관찰과 추론으로 대체시킨다면 내가 세상과 현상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걸 발견해냈다고. 뭐 하기 시작한 거니? 규모가 커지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태동할 준비가 되기 시작한 거라고요. 맞죠? 자, 두 번째, 그러나요. 밑줄 칠게. A large population may have been necessary. 이렇게 지금처럼 큰 인구가, 거대하고 복잡한 규모의 인구가 필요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 한편 이 자체로는요, 과학이 germinate, 발아하고 성장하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거야. 인구만으로는 과학의 성장을 설명하기에 충분한 조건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조건이 하나가 더 필요했다라는 뜻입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다음 문장 봐볼게. 몇몇 제국들은요, 크기가 밑줄 칠게 big, 컸습니다. 그런데 엄격한 사회적 통제가 거기에 있었다는 거야. 밑줄 쳐볼까? Rigid social control. 엄격한 사회적 통제. To hold empire together. 이 제국을 하나로 묶기 위한 엄격한 사회적 통제가 과학에게는 이득이 되지 않았었대. 마치 무엇처럼? 이성에게 이득이 되지 않았던 것과 같이요. 아, 그러면 과학이 초기에 양육되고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두 가지가 발생을 하네. 첫 번째가 뭐니? 인구의 크기가 일단 커야 돼. 두 번째는요, 사회적인 구조가 반대죠. 엄격해서는 안 되겠다고. 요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조건은요, to support original thought. Original thought은 뭘까? 쓰세요. 독창적 사고입니다. 독창적 사고. 이전에 누구도 하지 않았었던 나 혼자만의 오리지널한 사고, 독창적 사고, 그리고 free willing incentive, 자유로운 동기입니다. 이런 자유로운 동기를 지지하게 되는 거죠. The rise in commerce, 상업이 부상을 합니다. 상업이 부상을 해요. 그리고 뭐가 쇠퇴해? 권위주의적인 종교가 쇠퇴해요. 중세 시대가 벗어나고 르네상스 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것이 과학의 이성을 따라가게 만들게 됩니다. 맞죠? 자, 빈칸에 들어갈 말 두 가지. 인구 크기의 성장, 그리고 엄격하지 않은 사회 구조, 즉 느슨한 사회 구조. 요게 들어가주면 되겠네. 1번 한번 가볼게. 이 과학의 발전은요, prompted, 촉구했습니다. 작은 공동체들로 하여금 엄격한 사회 norm, 밑줄 규범을 채택하도록요. 아니요. 엄격한 사회 규범도 아니고 작은 공동체도 아니야. 2번 result from, 어디로부터 유래했냐면 열정과 열정으로부터 유래했어요. 추론이라기보단. 아니요. 과학은 열정과 추론으로부터 태동하고 시작합니다. 맞죠? 자, 3번 occur in large community. 여기까지 맞죠? 큰 공동체. 근데 뭐가 틀렸어? Strict hierarchical structure. 위계 질서의 구조가 엄격한 거라고. 아니죠. 위계 질서의 구조. 자, 4번 were solely attributed to. 밑줄 치세요. Be attributed to. 무엇 덕분이다. 무엇 때문이다 라는 뜻이죠. Solely는 only의 뜻입니다. 오직 무엇 덕분이다. 오직 무엇 때문이다. 뭐 때문이래? 생존 노력 때문이래. 아니죠. 생존 노력도 발생할 수 없어. 마지막 5번 large 밑줄 거대한. 그리고 두 번째 loosely structured. 아주 느슨하게 구조화된 뭐 공동체가 필요했었다고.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들어가는 게 타당하겠다. 됐죠? 3번 문제까지 전체 clear. 자, 여러분 우리 1차 첫 번째 파트 마지막 4번 문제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살펴볼까, 얘들아? 빈칸에 들어갈 내용 어디 들어가 있다고? 반드시 지문 속에 있습니다. 다시 머릿속에 넣어봐. 빈칸에 들어갈 내용 반드시 어디 있다고? 지문 속에 있다고. 그쵸? 두 번째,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크게 두 가지밖에는 구성되지 않는다라고 원칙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 주제가 될 수도 있고요. 주제가 아니라면 주요한 세부 사항이 들어가게 됩니다. 됐죠?